내가 갖고 온그 메이크러버가 있는 그 종이는 음, 예수님 하나님 성경님이 딱세 가지 분이 있는데 어. 그세 가지 분은 한 명이야. 한 명이야? 어. 어. 근데 그건 이해하는 게 아니라 믿는 거야. 오, 어, 믿는 거야. 봐, 어. 메이크러버도. 계가 합쳐져 있는데 응. 하나에 글로벌로 있잖아. 그런 것처럼 예수님, 성령님, 하나님도 한 명인 거야. 아, 세잎클로버가 세 가지의 입으로 돼 있어서 하나가 된 것처럼 성령님. 그 세잎이 한한 세잎클로버에 한꺼번에 있지. 어. 그거잖아. 한한 어. 개. 어. 잖아그니까예수님 하고 응. 또, 어, 엄마들이 우리 낳았잖아. 응. 그래서 우리가 태어났지. 응. 그때, 나 누구야? 나 우리 엄마. 아, 야. 했어? 막, 아, 아, 나 아, 진짜 낳았어. 막, 검사해봐, 검사해봐. 이런 게 아니지. 응. 나도 그런 적 없지. 응. 이건 내 엄마야. 이럴 응. 수 있지. 응. 그것처럼 아 그것처럼 그냥 믿는 그, 거야 어 그것처럼 믿는 거야 아 이제, 머리로 이해하려고 그러지 말고 응, 아, 믿는 마음으로 거야. 마음으로 믿으래 음. 엄마 아아 목소리를 우리가 믿는 것처럼 응. 믿는 거야 오 그렇구나 그래 막 이해가 안 되려고 그러면 어떡 하지 호랑이를 우리 눈으로 지금까지 못 봤지만 응. 호랑이가 있다고 우리가 믿잖아 응 그것처럼 그 예수님 눈에 안 보이지만 예수님 있다고 음. 우리 믿잖아 음. 그런 것처럼 믿는 거지 음, 이제 좀 되, 어, 이제 좀 알겠지? 어야 확실히 알겠다 안한 얘기 들으니까 알겠어.